국내 기술로 만든 첫 크루즈 페리 팬스타 미라클호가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 건물 십 층 높이의 이만 이천 톤급 국산 크루즈는 오는 일요일 오사카 엑스포 개막에 맞춰 첫 출항에 나섭니다. 김유나 기자의 보도입니다.
거대한 선체의 앞뒤 블록을 따로 만들고 바지선으로 옮긴 뒤 이어 붙입니다. 블록 제작부터 선적, 이송까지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긴장감이 감돕니다. 그렇게 사 년 만에 완성된 팬스타 미라클호, 탄생지인 영도의 한 조선소에서 명명식이 거행됐습니다.
바다의 신에게 알립니다. 이 에스비 육팔이 호선의 이름을 팬스타 미라클호로 명명합니다.
이만 이천 톤 규모의 길이 백칠십일 미터, 높이는 아파트 십 층에 해당하는 삼십 미터에 달합니다. 객실 규모는 백여 개, 이십 피트 컨테이너 이백오십여 개를 실을 수 있고 야외 수영장까지 갖췄습니다. 부산의 향토 기업인 대선조선이 제작해 우리 기술로 건조한 첫 크루즈입니다.
우리나라 최초로 크루즈선을 만들었다는 의미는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훌륭한 기술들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대한민국의 조선의 기술을 한 단계 더 높이는.
최근 성공적으로 시운전을 마친 크루즈는 부산과 오사카를 오가는 정기 운항과 주말에는 해운대를 도는 원나잇 크루즈 등으로 운항할 예정입니다.
크루즈 산업의 큰 발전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해양관광 개발에 최대한 노력할 예정입니다.
미라클호는 오는 십삼 일 일본 오사카 엑스포 개막에 맞춰 오사카를 향해 첫 운항에 나섭니다. 부산을 모항으로 하는 국산 크루즈가 크루즈 관광 산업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걸로 기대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.